안녕하세요. 유저분들을 위한 채널 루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늘 메이플 테스트 서버가 업데이트된 김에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패치 노트는 저보다 잘 요약해주시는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패치되는 것들만 알려드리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변경되는 마라벨들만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치 노트입니다. 신규 직업 아델, 아델 출정 지원, 아서의 살롱 데뷔, 아일린의 후원, 명예의 결투장, 본본 프로젝트, 2020년 메이플 20고개가 있습니다. 아델과 관련된 것들이나 아니면 이제 코인샵 관련된 것들인데, 아델과 관련된 것은 아델의 출정 지원이 있습니다. 블랙색과 같이 이제 테라버닝을 키울 때 주는 혜택들을 아델한테도 주는 거라고 보면 되실 것 같습니다. 코인샵과 관련된 것들은 제가 아직 코인샵을 안 해봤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고자 했던 변경된 마라벨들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초록색 느낌이 나는 마라벨들입니다. 한번 다 껴볼게요. 다 꼈을 경우 남캐 기준으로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캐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캐랑 남캐랑 별 차이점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저는 그다지 예쁘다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은 바뀐 마라벨 착용샷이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